잠언 이십일 장, 음, 오늘 제목을 다투는 여인과 큰 집에 사는 자와 아, 광야에서 혼자 사는 자, 아, 이렇게 어, 전체적으로 한번 아우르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아, 자, 일 절 보겠습니다. 이십일, 아, 예, 이십일 장, 예, 이십일 장 일 절, 네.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봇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음, 음, 예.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자, 일 절, 이 절을 이렇게 가만히 보면은, 어, 뭔가 무슨 관계가 있나요? 예.
마음을 감찰한다고 했으니까.
예, 요, 저, 요 마음하고, 어, 여호와의 마음을, 어,
예, 예. 왕의 마음하고,
왕의, 왕의 마음이,
예, 네, 예,
음, 여호와의 손에 있, 예,
왕의 마음을 하나님이 임의로
어,
음,
인도하신다.
예, 예,
이렇게 돼 있는데,
네,
음,
임의로 인도하심에도 불구하고 사람은
예, 예,
음,
자기, 자기가 가는 길이
어, 어,
옳다고 생각하는 것, 음,
옳다고 생각하여서 어, 가지만 결국은 하나님이 그 마음을 보시고 계신다.
어, 음, 음.
네,
여기서 이제 여기 감찰, 요 감찰이라는 말이요. 아, 감찰이라는 말이 여기서 저울질한다 이런 말이에요. 아, 그래서 우리가 그동안 이제, 에, 저울에 대해서 이제 많이 했는데, 에, 저, 저울, 저울, 이, 이 히, 히브리 말로, 아, 예, 이제 저울, 저울을 한번 공부 한번 해보면요.
네,
어, 예, 히, 아, 히브리어로, 어, 저울은 이 뭡니까? 타칸이에요. 타칸, 타칸, 타칸. 예, 카프하고, 어, 눈하고 타칸인데, 예, 그래서 이게 저울질한다 이런, 이런 말들이 감찰한다 이 말이 저울질한다 이제 이런, 이런 말이에요.
음, 음.
자, 예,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어, 음, 갑자기 또 공의와 정의 이렇게 나왔는데 이것도 이제 좀 그 연관이, 연관이 있습니다.
네,
예를 보면은 아까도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 제사 드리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네.
제사 드리는 사람들은 앞에 일, 이 절에 보면은, 예, 아,
음,
공의와
자기가 정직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그렇죠.
네,
예,
네,
네.
자기가 정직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네, 네.
자, 그리고 또, 또 계속 나오는데요. 사절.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이 형통하는 것은 다 죄니라.
자, 이제 이런 사람들이 이제 제사를 드리고, 어, 정의를 행하지 않고, 어, 그냥, 그냥 감찰하시는 여호와를 잘 몰라.
예, 음,
예, 그래도 형통할 수가 있다. 예, 그래서 이 잠언은 이제 이 악인들을 위해서 쓰여진 게 아니고 아들을 위해서, 유산받을 아들을 위해서 쓰여져서 지혜로운 자를 위해서 쓰여진 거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럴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하지 마라 라는 겁니다.
음. 음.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부함에 이를 것이나 조급한 자는 궁핍함에 이를 따름이니라.
네. 음. 자, 아까 내가 아까 요, 여기 했는데, 여기 사람의 행위라는 말이 여기 이제 원어에는 아까 길이라, 이렇게 사람의 길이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이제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자, 오 절, 예, 예.
네. 예. 길. 길이. 네.
경영도 여기가 경영이라는 표현
경영,
예.
말보다는 찾아보니까 생각 이렇게
예, 음, 예,
생각.
나오더라고요.
예, 생각, 어, 오 절에, 어, 오 절, 오 절에 여기도, 아, 여기서, 아, 경영은, 아, 예, 이제 경영, 생각, 뭐 이런, 이렇게도, 어, 어, 번역을 할 수,
음. 오 절에. 예. 네. 음.
그럼 여기 부지, 예, 예,
고안, 계획, 이렇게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육 절.
부지런한다, 부지런하다는 말이
네.
예.
뭐 일을 열심히 하고 손을 막 뭐 물린다 이런 것보다는
아,
예.
어떻게 여기 솔로몬이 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예, 어떤 말씀에 부지런한 자 이런 걸 의미하지 않을까요?
예. 그렇죠. 그래서 솔로몬이 왜 부자가 됐습니까? 왜 지혜로운 자가 됐어요? 그냥 하나님이 주신 그것을 간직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우리는 워낙 그 새마을 운동 사람들의 시대라서 근면, 성실 이런 걸 많이 했는데, 자, 지금 보면요, 근면 성실 해가지고는 이 사수가, 예, 어, 진짜 큰 돈 벌려면은
뭐 먹고 살아요? 예. 사기쳐야 돼.
사기를 치든지 아니면은 진짜 지혜가 있어서 뭘 하든지, 아, 뭐, <laughs> 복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음. 네.
<laughs> 자, 육 절 보겠습니다.
속이는 말로 재물을 모으는 것은 죽음을 구하는 것이라 곧 불려다니는 안개니라.
예. 야, 여기서 이제 여기 재물을 모은다 그러죠.
네.
이 재물을 모으는 자가 어떤 자입니까? 예.
재물을 모으는 자, 교, 조급한 자.
여기 아까 이제 조급, 조급, 조급한 자, 예.
그러니까 예, 세상에 있는 돈이나 물질을
네.
예.
모으는 게 아니라
모으는 사람, 예, 예.
예.
하나님의 말씀을 속이는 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뭐 제대로 연구를 안 하고 하나님 말씀 제대로 연구 안 하고 부지런하지 않, 거기에 부지런하지 않고 속이면서
음, 예, 아, 예.
예.
예, 연구하는 그런 걸 말하는 것 같아요.
그, 그렇죠. 여기 이제 요, 요, 여기 아까 눈이, 눈이 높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이제, 예, 그런, 그런 사람들 없, 없어지는 안개처럼 없어지니까 너는 그런 식으로 하지 마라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칠 절도, 네, 음,
그렇죠. 예. 그렇죠. 악인의 강포는 자기를 소멸하나니 이는 정의를 행하기 싫어함이니라.
예, 음, <laughs> 예,
<laughs> 죄를 크게 범한 자의 길은 심히 구부러지고 깨끗한 자의 길은 고르, 곧으니라.
음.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자, 여기서 이제 여기 음, 아까 우리 제목이 이제 음, 여기에 움막에서 산다. 여기에 이제 구 절, 구 절 말씀하고요.
네.
아, 나중에 또 어, 어디, 어디 가면은 나오느냐면 십구 절 가면은 십구 절 읽어보세요.
다투며 성내는 여인과 함께 사는 것보다 광야에 사는 것이 나으니라.
자, 십구 절 말씀하고, 어, 이제 구 절 말씀이 이제 같이 또 다시 이렇게 반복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움막이다 이라니까 이 이제 움막이 아니에요.
음, 구절하고요. 네.
근데 이게 지금 다른 번역 보면요, 이게 지금 말씀을 완전히 죽여놨는데 공동 번역 보면은 이렇게 해놨어요.
아, 음. 참말로. 아.
바가지 끓는 아내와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다락, 다락 한 구석에 사는 편이 낫다. 이, 이, 이거는 이제 <laughs> 바가지 끓는 아내가 여기 나오는, 나오지도 않습니다.
그럼 아까 거기서는 바가지 긁는 여인은 음,
이게 근데 그러니까 이게 지금, 예, 이, 이, 여기 공동 번역은 이 완전히 해석인데 엉터리 해석도 엉터리 해석을, 에, 이제 해석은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이건 번역이거든요.
음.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음, 뭐, 음, 큰 집은 뭐겠습니까? 다투는 여인은 누구겠습니까?
다투는 여인은 성도일 것 같아요.
예, 다투는 여, 다투는 여인은 아까 이 제사, 제사들이 큰 집은 뭐, 뭐겠어요?
예. 큰 집은 큰 교회.
큰 집은 옛날에는 그죠. 큰 집은 어찌 생각하면 솔로몬 뭐 지은 성전 뭐 이런 거 이런 걸 수도 있죠.
예. 성전. 예.
앞으로. 예, 종교적인 그런 그 공공, 공공의 장소, 이게 큰 집이에요.
네. 음.
이제 자기 집이 아니라. 예, 큰, 예, 예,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다투는 여인은 큰 집에 사니까 성전에서 삼 절에 나오는 그 제사 드리는 사람,
음, 음,
그렇죠.
그 다음에 또 사 절에 보면은 악인,
음.
음,
악인.
오 절에 보면은 조급한 자,
음, 음,
예.
그 다음에 또 칠 절,
음,
안개.
칠 절에 보면은 악인,
음, 음, 음,
응.
또 팔 절에 보면 죄를 크게 범한 자, 이런
음, 음.
응.
사람이 다 다투는 여인인 거죠.
그렇죠.
예, 여기서, 여기서 이제 움막이, 움막이 이제 어떻게 해석이 되냐면요. 아까, 아까 여기 이제, 여기서 요거는 아까 공동 번역에 다락이를 했는데 요거는 맞아요.
다락이랑. 응.
여기 우리가 움막이라는 말보다는 다락이 맞는데, 왜냐하면 여기 또, 여기 또 집이죠.
지붕 한 모퉁이,
예.
요, 요것도 움막이 아니고, 이 움막은 사실은 이 텐트나 뭐 어디 뭐 막스 이런 걸 다른 집인데, 그러니까 같은 집인데 이거는 자기 집에서 이 보통 이 층 집에
집이죠. 음.
다락방.
다락방, 마가 다락방은 굉장히 커요. 내가 제가 가보니까 마가 다락방은 백이십 명이나 이제 <laughs> 소위 말해서 응접실인데, 어떤 집들은 이제 작은 응, 응, 그 다락에서, 구약에 보면은 그 이 선지자 누구죠?
네. 오. 네.
엘리야가 이제 예 그런 다락에서 어, 살 수도 있는 건데, 이제 그래서 그 거기 사는 것이 낫다.
엘리야가.
거기서 올라가서 기도한다는 거겠죠.
올라가 기도하고, 예, 근데 기도하고, 네,
음. 악인의 마음은 남의 재앙을 원하나니 그 이웃도 그 앞에서 은혜를 입지 못하느니라.
네, 그래, 음. 그러니까 지금 재앙을 원한다.
그만
뭐, 뭐 어떻게 재앙을 원하겠어요?
<laughs> 악, 악인이? 아, 어, 뭐 여기 아까 큰 집에서 큰 집에서 뭡니까 뭐 이제 어, 어, 뭐 저주의 제사를 드린다든지 뭐 그런 거 할까요?
악인이 어떻게 재앙을 원하겠습니까? 예. 다투니까. 예.
그러니까 우리가 잘못 기도하면요, 이 남의 재앙을 원하는 이런 기도를 할 수가 있는데, 에, 서로 그 다윗의 시편을 보면은 뭐 주님 원수 갚아 주십시오 이런 차원이 아니라, 아, 내 욕심에 의해서 이제 억울함 때문이 아니라 내 욕심에 의한 그런 어떤 그 이제 기도 이런 것들이 이제 이럴 수가 있는데요.
음. 음. 거만한 자가 벌을 받으면 어리석은 자도 지혜를 얻겠고 지혜로운 자가 교훈을 받으면 지식이 더하리라.
음, 예, 예.
의로우신 자는 악인의 집을 감찰하시고 악인을 환난에 던지시느니라.
음. 자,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니까, 아, 네가, 아, 그냥, 아, 가, 그럼요.
음. 조심해라. 어, 말씀이나 읽고.
그냥 악, 예, 예, 악인이 되지 말고, 아, 이제 어려운, 어려운 사람 돼서 아까도 뭡니까?
예.
아, 이, 다락에서, 아, 다락에서 기, 기도하고 살아, 살아라.
네, 움막에서, 예, 다락에서. 음, 길을 막고 가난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도 들을 자가 없느니라.
예. 음. 여기서 가난한 자는 어떤 자입니까? 진짜 고아와 과부겠죠.
네.
어, 고아와 과부 이런 사람을, 이런 사람 소리를 들어라. 예.
은밀한 선물은 노를 쉬게 하고 품 안의 뇌물은 맹렬한 분을 그치게 하느니라.
야, 이거 지금은 이게 지금 누구 누구의 은밀한 선물이겠어요? 품 안의 뇌물? 누구 누구를 이야기를 하겠어요 지금?
그러니까 여기
그러면 의에
예.
이 분을, 분을 내시는 분이
음,
예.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십오 절에 십오 절 보면요. 십오 절 보세요.
정의를 행하는 것이 의인에게는 즐거움이요 죄인에게는 패망이니라.
예. 십사 절 말씀은 이 중간에 들었는데 이게 지금 악인의 이야기를 하는 건지 아니면은, 아, 그, 그 정의를 행하는, 행하는 자를 이야기하는지.
음. 정의를 정의를 말하는 거 하는 건지.
예.
근데 사실 이게 맹렬한 분을 내시는 분이 계신데
아, 아, 그렇죠.
예.
그분이 하나님이라고 보, 본다면요.
어, 하나, 하나님이죠.
예.
그럼요. 예, 예.
그러면은 이 맹렬한 노를 하시는 분의 그 뭐, 뭐야, 분을 거치려면, 거치게 하려면은
어, 음, 선물.
예.
예.
뭔가를 제사를 드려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제사라, 그렇죠.
그래서 삼 절에 나오는
음, 예.
어, 네.
제사를 드리는 것, 이런 식으로 맹렬한 분을 거치게 하는 거죠.
예.
예.
음.
그래서 이거는 악인이 이렇게 뭐 뭔가 했던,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 뭐, 뭐, 이게 지금 솔로몬 쓸 때 두 개가 다 해석이 되도록 이렇게 해놨어요.
네.
아, 두 개가. 그러니까 소, 소위 말해서 이게 우리가 하나님께 이렇게 제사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에, 그 노를 이제 쉬게 하고 그 사람에게 복을 받게 할 수도, 나, 나에게 이제 오는 분을 그치게 할 수도 있지만, 또, 또 다른 거는 이제 아까 뇌물이라는 이 표현이 그렇습니다.
음. 예.
이게 이제 실제로 뇌물로도 될 수도 있고, 뇌물과 선물은 같, 같잖아요. 겉, 겉으로는 같잖아요.
예.
그건 누구만 압니까? 드리는 사람하고 받는 사람만 알아요.
주는 사람하고 받는 사람만 알겠죠.
드리는 사람하고 받는 사람만 이 뇌물을 아니까.
어.
그래서 이 두 개가 이게 그, 이 상방으로 해석이 된다.
음.
그리고 이게 노, 이게 예술 작품도 논란이 되는 작품이 작품이에요.
음.
그리고 우리가 그 시도 마찬가지죠. 여러 가지 해석이 될 수 있는 게 이제 진짜 시고, 그, 그러니까 은유와 비유의 그 이제 그런 작품들이 좋은 작품인데, 이 십사 절은 이제 그렇게 한번 다양하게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다.
예.
이렇게. 자, 십육 절 가겠습니다.
명철의 길을 떠난 사람은 사망의 해중에 거하리라.
음.
어. 연락을 좋아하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술과 기름을 좋아하는 자는 부하게 되지 못하느니라.
예, 예, 여기 술과, 술과 기름 이랬는데, 예.
아. 예. 그러면은 연락을 좋아하는 자는 누구하고 연락을 좋아할까요?
연락을, 그 당시에, 그 당시에 연락은 뭐, 뭡니까? 여기서, 그 당시 연락은 대부분 다 이 종교적인 그 노래와 이런 것밖에 없, 없었는데, 글쎄, 솔로몬이 뭐 외국에서 그런 오락을 수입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뭐 술과 기름, 어, 이런 거는 이제 우리 지금식으로 말하자면은 뭐, 어,
음. 지금식으로 말하자면 핸드폰 해서 노래방 가고 고기 먹고 그래서 요새날에 그렇죠.
어, 그, <laughs> 아니, 그, 아, 예, 예. 이, 이건 아니라라는 거예요. 지금은 그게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된다라는 거, 안 된다, 안 된다라는 건데.
안 된다라는 거잖아요. 예. <laughs>
그래서 어째 되면은 가난하게 된다라는 이야기가 아까 이제 뭐 말씀이 없게 된다 그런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어째 생각하면은 여기서 아까 여기서 어, 여기, 여기 십구 절에도 여기 이제 십구 절, 십구 절에도 나오는데, 자, 십팔 절 읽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음, 다 네. 악인의 악인은 의인의 속전이 되고 사악한 자는 정직한 자의 대신이 되느니라.
예. 자, 그래서 이제 악인은 의인의 속전이 되고, <laughs> 그러니까, 아, 이제 악인들이 다 누굴 또 누굴 위해서 산다고?
다투며 음,
의인들을 위해서 산다는 거죠.
음, 의인들을 위해 산다.
예. 그리고 이게 이제 사악한 자가 정직한 자를 뭐 이용해 먹는 것 같지만 결국에는 거꾸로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십구 절.
음, 음. 다투며 성내는 여인과 함께 사는 것보다 광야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자, 이러면 지금 이게 십칠, 십팔, 십구는 지금 어떤 것 같아요, 지금 이 세, 이 세 개가. 그래서 여기 이제 이런, 이런 글을 보면 연락을 좋아하고 술과 기름을 좋아하는 게 아까도, 아까 요런 이야기가 큰 집에서, 어, 다투는 여인과 함께 에, 사는, 사는 게 아닌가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 사람 어떻게 된다고?
부하게 되지 못한대요.
아, 자, 그러면서,
그 결국은
음.
어,
뭐 광- 어, 다투는 여인과 사는 이게 말씀이 없는 거잖아요.
어, 어, 예.
네.
말씀 없으니까 말씀 아닌 거,
어.
음.
뭐 눈에 보이는 거, 포도주와 기름, 쾌락 이런 거를 막 즐기게 될 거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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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아까 여기서 광야라는 말이요. 우리말은 광야인데, 예, 지금 아까 제가 한번, 어, 광야라는 말이, 아, 광, 광야라는 말이 이제 여기서 한번 이게, 아, 히브리어 보면요. 아, 광야가, 광야를 어떻게 쓰냐면은, 아, 광야가 이 미더
미두 발.
바로
바르 이렇게 되는데, 여기, 요, 여기가, 요, 요, 요 다바르, 요,
음.
잘 안 보이네요, 글씨가.
요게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예, 예,
네.
예, 진한 걸로 해야 되는데.
색깔이 다발.
예, 요 다바르, 다바르, 다바르 요게 뭐냐면 요게 이제 말씀이라는 겁니다. 다바르 이게, 이게 그래서 이 원어를 보면은 이게 이제 광야라는 말이 이 말씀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이제 그런, 그런 거라는 겁니다.
음.
그래서 다투는 여인과 아, 아까 이제 큰 집에 산다 했죠? 아까 그러니까 큰 집에 살 필요는 없고, 어, 광야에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 묵상하는 거.
네. 네.
이제 그게 아까 일 절에, 일 절에 뭡니까? 아, 마음을 감찰하는 거.
음.
그리고 삼 절에 뭐랬습니까?
음.
정의를, 정의를 행하는, 행하는 게 제사 드리는 것보다 낫다.
정의를 하는. 네.
예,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어.
자, 그리고, 어,
이십이 절, 이십 절이요.
예, 아, 이, 이십 절, 예, 이십 절, 네.
지혜 있는 자의 집에는 귀한 보배와, 보배와 기름이 있으나 미련한 자는 이것을 다 삼켜버리느니라.
예. 네.
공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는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얻느니라.
음.
여기서 기름은
음.
네.
음.
등불을 켤 때 쓰는 그 기름을 말하는 거잖아요.
네.
예, 그런, 예, 그것도 이제, 그러니까 어, 저기 생각나네요.
음. 그렇죠. 아. 그렇죠. 어.
저기 열처녀 비유가
아.
열처녀,
생각이
열처녀의
예.
나네요.
기름이죠.
기, 예.
예.
귀한 보배와 기름이 있으나.
네.
아, 그래서 <laughs>
미련한 자는 그걸 다 삼켜버리는 거네요.
그러니까 사실은요, 생각해 보세요.
어.
귀한 보배와 기름이 같이 갑니까? 어, 어느, 어느 집에 있다면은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어요?
네. 안 하지요.
아, 우리 집에는 금도 있고 은도 있고 그리고 기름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겠냐고.
안 하죠.
그, 그, 그 말이 아니고 이 기름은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이다.
예. 네, 말씀이 좀,
이제 어찌 생각하면 그 당시에는요, 지금도 그런데, 예, 뭐라느냐 하니까 그 두루마리가 있다.
음.
두루마리가 진짜 돈, 그 보배일 수 있습니다. 예, 그, 그 두루마리를 기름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이십, 이십일 절.
네. 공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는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얻느니라.
음.
지혜로운 자는 용사의 성에 올라가서 그 성이 의지하는 방벽을 허무는 허느니라.
음. 자, 이, 이 말씀이 오늘 상당히 좀 조금 어려운 말씀인데, 아까 우리 연구를 했는데 한번 사모님 한번 설명 한번 해보십시오.
그 밑, 밑에 이십삼 절까지 한번 보면요.
네, 예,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 영혼을 환난에서 보존하느니라 이랬는데, 여기서 입과 혀를 지킨다는 거는 자기 입에 있는 말씀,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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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말씀을 쭉 어, 킵하는 거죠.
음,
어, 마음속에 계속 이렇게 묵상하고 지키는 거죠.
음,
근데 여기 보면은 어, 지혜로운 자는 용사의 성에 올라가서 그 성에 의지하는 방벽을 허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제 어, 용사의 성이라 그랬는데 원어에 보면 이르, 이르라는 말이 이제 마을이잖아요.
음, 음, 아, 있죠.
네,
그 마을이 의지하는 게 그 당시에는 성벽 아니겠어요?
네, 예, 예,
네, 네.
그 당시에 솔로몬 시대에.
음, 음,
그러면 마을이 의지하는 게 성벽을 쌓아놓고 적이 안 들어오게 하려면 그 성벽을 그 튼튼하게 지을
음,
의지하는 거죠.
건데, 그 성벽을 의지하는데, 예.
예, 음, 여기 이러, 이러, 여기 나오죠.
근데 이 지혜로운 자는 어떤 자냐?
예, 예,
이십삼 절에 입과 혀를 지키는, 혀를 지키는 자니까
음,
음,
말씀이 있는 자죠.
네.
음, 음, 음,
그 결국은 그 지혜로운 자가 그 사람이 의지하는 그런 것, 음, 필요
음, 음,
그 도시를 헐어버린다
없게,
음.
이거죠.
필요 없게 만든다는 거죠.
응, 이렇게.
말씀의 힘이 있다는 걸, 에, 나타낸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 지금 이제 여기 상당히 어려운 말씀이, 이 지혜로운 자가 보이는 거 의지하지 않, 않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음.
그렇죠.
아까, 아까도 뭡니까?
예.
여, 여기서 제사, 그 아무것도 아니다.
네.
아, 이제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십오 절 가겠습니다. 이제 이십사 절.
이십사 절.
어.
무례하고 교만한 자를 이름하여 망령된 자라 하나니 이는 넘치는 교만으로 행함이니라.
이 사람이 이제 교만, 교만이 왜 교만하겠습니까? 와, 우리, 우리 성은 크다. 뭐 이런 거.
음, 성벽도 튼튼하다.
음,
아, 성벽도 튼튼하다.
뭐 이런. 음.
아, 그래서 이제 나는 지금 미국의 트럼프를 보면서 이 교만이 넘쳤잖아요.
네.
아메리카 퍼스트 해가지고 우리가 제일 세계 최강이다 이러는데, 이 사람을 어떻게 될까?
음,
이제 내가 그게, 그게 이 사람 관찰하는 게 <laughs> 지금 상당히 지금, 그 물론 우리나라 뭐, 뭐 북한과의 관계를 좀 획기적으로 다른 식으로 만들기도 했, 했지만, 지금 이렇게 이 상당히 이제 미국에서는 이, 이 교만한 사람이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
<laughs>
<laughs> 좋은데 한번 봅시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아까 뭡니까? 자기가 예, 성, 성벽을 의지하는 사람이죠.
음, 네.
성벽을 의지했는데 우리는 이런 거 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게으른 자의 욕망이 자기를 죽이나니 이는 자기의 손가, 손으로 일하기를 싫어함이니라.
자, 여기 이제 손으로 일하기, 손으로 일한다는 게 이제 우리가 뭔지 이제 아까 아, 그 어, 지난번에 몇 장이죠?
음,
카프의 손과 이야, 야드의 손 이야기했는데, 예, 이 사람이 이제 야드의 손으로 일하기 하기 싫어하는 거지요.
네. 네.
하나님 말씀을 보기를 싫어하는 사람을,
말씀의 게으른 자겠죠?
네.
예, 말씀의 게으른 자죠.
예, 예.
어떤 자는 종일토록 탐하기만 하나 의인은 아끼지 아니하고 베푸느니라.
네. 예.
악인의 재물은 본래 가증하거든 하물며 악한 뜻으로 드리는 것이니라.
예, 여기 이제 여기 제물 제사 드리는 거죠.
그 시작. 예.
네.
예, 근데 악한 뜻으로 제사를 드릴 수 있다라는 것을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거짓 증인은 패망하려니와 확실히 들은 사람의 말은 힘이 있느니라.
아, 음, 아, 예.
아.
<laughs>
악인은 자기 얼굴을 굳게 하나 정직한 자는 자기 행위를 삼가느니라.
음,
지혜로도 못하고 명철로도 못하고 모략으로도 여호와를 당하지 못하느니라.
음, 음, 음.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면 다 이렇게도 할 수도 있죠. 제사는 내가 드리거니와 그 제사를 받는 이는 하나님이시다. 어, 이렇게.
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도 가인의 제사를 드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큰 집에 살면서 가인의 제사를 드릴 수가 있고, 우리가 광야에서 혼자 살지만, 아, 아벨의 제사를 드릴 수 있다라는 것이 이제 오늘 아까 이제 우리의 말입니다.
음.
혹시, 어, 혼자서, 아, 기도하는 분이 있으면 오늘 이 말씀으로, 어, 위로를 얻기를 바랍니다.